양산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양산시 지역위원장 송인배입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모두 건강하시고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올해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양산시민 여러분, 저 송인배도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작년 한 해를 되돌아보면 양산시민 여러분들 많이 힘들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살림살이가 너무 퍽퍽해졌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호주머니가 너무 홀쭉해지고 가계지출이 너무 많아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 조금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작년에 무상급식 문제부터 해서 우리 학부모들을 많이 힘들게 했고, 공공요금 그리고 가계지출의 여러 가지가 우리 시민들의 살림살이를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조그만한 가게 하나 운영하기도 힘들다고들 말씀하셨습니다. 정치인이 나서서 도와드려야 됩니다. 무상급식 문제처럼 정치인들이 되려 우리 시민들의 살림살이를 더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작은 것 하나라도 시민들의 살림살이를 챙겨주는 살림꾼이 필요합니다. 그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말만 앞세우는 정치인이 많다고 이야기들 많이 하십니다. 큰 이야기만 하고 허황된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이야기들 하십니다. 작더라도 시민들의 생활 속에 하나하나 이로움이 쌓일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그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하면 양산에서 다섯 번째 출마입니다. 다섯 번 출마를 준비하면서 많은 시민들을 만났고 많이 배우고 많이 봐왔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준비해왔던 것을 이번에는 한번 일하면서 써먹을 수 있도록 일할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다섯 번 출마를 했어도 양산 시민 여러분, 저는 사십 대입니다. 한참 일할 나이 아닙니까? 이번에는 그동안 쌓아왔던 경험과 경력, 그리고 보아왔던 것, 들어왔던 것을 정치를 하면서 국회의원으로서 마음껏 한번 일하면서 펼쳐 보이겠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 시민들의 살림살이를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챙기는 정치인, 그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